알칼리금속의 화합물. 첫 번째, 수산화나트륨. 제법은 탄산나트륨 수액에 석회수를 넣어 침전되는 탄산칼슘을 거르고 증발해서 농축시킨다. 두 번째, 진한 소금물을 전기분해해서 마이너스극에서 얻는다. 이때 생성된 염소기체가 물에 녹아 만든 염화수소와 수산화나트륨이 반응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격막법이나 수은법을 사용한다. 성질, 백색의 반투명한 고체로 조해성이 크다. 두 번째, 물에 잘 녹으며 수액은 강알칼리성을 띈다. 세 번째, 공기 중에서는 산성기체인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여 탄산나트륨으로 변한다. 네 번째, 비누 제조, 펄프, 인견 등의 원료로 쓰인다. 다섯 번째, 공기 중에 에이치투오나 이산화탄소와의 접촉을 방지하기 위해서 밀폐된 유리병에 보관한다. 탄산나트륨, 제법, 포화식염수의 암모니아와 이산화탄소를 통해 얻은 탄사, 탄산수소 나트륨을 가열해서 얻는다. 암모니아 소다법. 성질, 십 분자의 결정수를 갖는 결정 탄산나트륨을 세탁소다라고 부르며 풍해성이 있어서 공기 중에 방치하면은 결정수를 잃고 백색 분말로 된다. 두 번째, 강산에 의해서 이산화탄소를 발생한다. 세 번째, 수용액은 알칼리성을 나타낸다. 탄산수소 나트륨. 첫 번째, 중탄산 나트륨 혹은 중소라고도 부르며 수용액은 약한 알칼리성을 띈다. 두 번째, 가열하면은 탄산 나트륨으로 된다. 세 번째, 의약, 베이킹 파우더, 소화기 등에 이용된다. 그 밖에 알칼리금속 화합물, 질산나트륨, 칠레 초석이라고도 부르며 진한 황산과 가열하면은 질산이 된다. 두 번째, 무색의 결정으로 흡수성이 크다. 두 번째, 황산나트륨.